이제 이 전철을 타고 갈까요? 그런 게 낫겠어요. 이 전철은 아무도 안 쓰는 거지만 좀 새롭게 생겼으니까 좋죠. 갑시다. 좋아요. 잠시 후. 여기에 유저들 흔적이 있던데 저쪽으로 갔을 거야. 어서 달려가자. 이쪽에서 뭐가 온지 지켜봅시다. 좋습니다. 아하, 아하. 누가 오는 것 같은데? 빨리 내립시다. 약탈자 군단이야. 약탈자 군단 말이야. 아, 약탈자 군단. 아, 일단 빨리 공격해. 달려들어. 야, 나도 달려들어. 싱. 알. 알. 공격. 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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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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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. 자, 이제 가자. 저기 좀 봐. 좀비들이 몰려들고 있어. 여보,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저것 좀 봐. 좀비 떼가 다 몰려드는 거야. 이런 큰일 났군. 무슨 일입니까? 저기 좀비들이 몰려들고 있어. 우리 이제 못 갈 것 같아. 그것도 혼자라서 스켈레톤과 파괴수까지. 안 되겠다. 내가 이사해야겠어. 아저씨! 여보! 아저씨가 가셨군요. 우리라도 끝까지 살아야지. 내런데 그놈이 여기 왔잖아. 잠깐. 혹시 모르니까 그라도 치료해 봅시다. 좋아요. 쟤는 나에게 포션을 던집시다. 쨍그랑. 자, 이제 황금사과를 먹여주면 될 거야. 자, 어서 드세요. 아, 아까 장면 잠깐 먹어보고요. 여기가 어디지? 여보! 내가 원래대로 돌아왔어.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 잠깐, 저기 누가 오는 것 같은데? 적들이잖아. 안 되겠다. 전들과 싸우자. 전들이 마지막일까요? 아마 그럴 거야. 싸우자. 자, 공격! 싱.
휘몰아친 칼날로 저놈들이 쓰러졌습니다. 현재 두 녀석만 남았어. 큰일 났군. 내가 처치해줘야지. 야! 씨. 아. 한 번 더. 아. 으아. 아, 이 녀석 감히 내 제자를 공격해? 아. 아이고. 아휴, 박사님! 젊은이, 내 걱정 말고 녀석을 어서 공격하거라. 알겠습니다. 이 녀석 감히 내 박사님을 칼 맞아라. 싱, 아, 내 석궁이. 잘 가라. 살았어요. 박사님! 할아버지! 젊은이, 난 이제 더 이상 못 살 것 같다. 나의 연구도 대신해주고 내 뒤를 꼭 이어도. 박사님! 할아버지! 영감님! 아이고! 박사는 죽음을 맞이하고 사람들은 몬스터들로부터 해방돼 자신들의 모습도 되찾고 파괴된 것들도 제 모습을 되찾고 사람들을 위해 희생한 박사는 세상에 제일 용감한 영웅으로 되었습니다. 박사는 비록 죽었지만 마크월드에 영원히 남겨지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마인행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